안녕하세요. 아이템 헌팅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워스앤윌킨스 PX8 무선 헤드폰인데요. 피엑스 에잇은 사십 밀리미터 카본 콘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 모든 가청 주파수에서 초고품질의 왜곡 없는 사운드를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피엑스 에잇은 일관된 이십사 비트 음질을 제공하기 위한 고급 디에스피를 포함하여 All New 드라이버 테크놀로지가 탑재되어 있어 여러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무손실 음질을 최대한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카본 콘 드라이버와 함께 집, 오피스 또는 외부 활동에서 무손실 오디오 스트리밍의 디테일을 향상시켜줍니다. 완전히 최적화된 구동장치 모터 시스템과 개선된 자석 음성 코일 및 서라운드 기능이 결합되어 탁월한 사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피엑스 에잇을 통해 초고품질의 사운드를 느껴보세요. 이만 아이템 헌팅이었습니다.